자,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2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에요. 자, 27만 킬로 주행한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입고 당시에 누유가 좀 많이 있었는데 누유 수리 완벽하게 해놨고요. 한 분이서 장거리 출퇴근을 했던 차량이에요. 예, 장거리 주행했던 차들, 키로수 그렇게 크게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실내 모습이고요. 자, 여기는 이제 뒷자리 쪽 모습인데요. 이렇게 전부 다 깨끗해요. 자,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 깨끗하고요. 이 차는 물세차 한번 하고, 물세차하고 휠 복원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휠 복원만. 휠은 조금 솔직히 스크래치가 있는데 금액이 싼 만큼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물세차랑 휠 복원 정도만 하시면은 800만원대로 누리실 수 있는 제네시스 DH 차량, 당근카에 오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자, 조기 판매 예상되는 아주 최저가 차량입니다. 자, 놓치면 후회하는 차. 요런 차도 한 800만원대, 900만원대 하는데, 자, 요게 800만원대입니다. 자, 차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대형차 맛집, 제네시스 맛집, 에쿠스 맛집이고요. 오늘 제네시스 앞에 보이는 차량 DH 모델인데요. 지금 800만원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BH 모델이죠. 예, BH 모델도 뭐 금액대가 800만원대, 뭐 900만원대, 1000만원대까지 있는데요. 그 후속 모델인 요 신형 모델을 800만원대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상시 4륜구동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DH G330 AWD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자, 1인 신조 차량입니다. 2015년형, 키로수는 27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인데요. 자, 한 분이서 장거리 출퇴근을 조금 많이 했다고 합니다. 장거리로 출퇴근용으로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이 차는 입고해서 좀 누유가 많이 있었는데 로커암 커버 쪽에 누유 수리 싹 다 잡아놨습니다. 60만원 들여서, 큰돈 들여서 수리 완벽하게 해놨고요. 자, 상시 4륜구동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DH330 차량, 믿기 힘든 금액 800만원대입니다.
자, 보시면은 330 H트랙 사륜구동, 자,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제네시스 BH 금액보다 싸게 사실 수 있는 DH 모델, 당근카에 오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사실 DH랑 G80이랑 큰 차이가 있나요? 솔직히 아는 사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DH랑 G80이랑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G80 느낌으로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아쉽게 이제 휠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는데 요거는 휠 복원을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휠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똥 같은 게 좀 있는데 요거는 광택 작업이 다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요거 나가면서 출고하면서 물세차 깨끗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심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라고요. 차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제네시스 차량, 자, 850만원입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여기 윈도우 창문이고요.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아주 스무스하게 내려가네요. 이쪽에 커튼이 있고요. 자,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스위치 버튼, 캐치 부분 전부 다 깨끗하고요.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바닥 매트 쪽, 엉덩이 쪽, 등받이 쪽 전부 다 깨끗합니다. 자, 실내가 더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는. 자, 이쪽에 이런 조작 버튼들 있고요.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 자, 리어 커튼 이쪽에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유아용 카시트 장착 가능하고요. 자, 옆쪽 유리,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위에 천정 쪽 실내 내장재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믿기 힘든 관리 상태, 믿기 힘든 금액, 제네시스 차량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열었고요. 자, 앞쪽 뒤쪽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까지 원터치로 상하향 조작이 가능하고요. 이쪽에 조작 버튼들, 메모리 기능 다 있고요. 이쪽에 전동 시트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깨끗해요. 키로수만 많지 전반적으로 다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파킹 버튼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27만 2014km, 27만 킬로대 주행했지만 아까 엔진 사운드 들어보셨죠? 아주 굉장히 잘 정숙하게 회전이 되고 있고요. 여기 핸들 가죽 상태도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이쪽에 크루즈 버튼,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요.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스타트 버튼, 자, 아날로그 시계, 에어컨 시원하고요. 오디오 잘 나오고 있고요. 12V AUX 단자, USB 단자 있고요. 키는 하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안쪽으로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이쪽에, 이거 뭐죠? 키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습니다. Thank you죠. 키 3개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완전 thank you예요. 이런 거는. 카드키까지 있습니다. 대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조수석도 깨끗하고요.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하고요. A pillar 쪽 깨끗하고요. 자, 앞유리 쪽, 그 다음에 자, 뒤쪽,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커튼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천정 쪽 모습이고요. 자, 제네시스 DH 차량 오늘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850만원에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입고 후에 누유 수리까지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최저가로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